사자성어. 고진감래. 괴로움이 다하면 달콤함이 온다는 뜻으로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 구사일생. 아홉 번 죽을 뻔하다 한 번 살아난다는 뜻으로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고 간신히 목숨을 건진다는 말. 과유불급. 정도가 지나친 것은 부족한 것보다 못하다는 말. 괄목상대. 눈을 비비고 다시 본다는 뜻으로 상대방의 학문이나 재주가 깜짝 놀랄 만큼 발전했음을 이르는 말. 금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진다는 뜻으로 좋지 못한 사람과 가까이 지내면 나쁜 것에 물들게 된다는 말. 다다익선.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 좋다는 말. 대동소이. 큰 차이가 없이 거의 같고 조금 다르다는 말. 동병상련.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긴다는 뜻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동정하고 공감한다는 말. 문전성시. 문 앞이 시장을 이룬다는 뜻으로 권세가 있거나 부자가 되어 집 문 앞이 방문객으로 넘쳐난다는 말. 백발백중. 백 번 쏘아 백 번 맞춘다는 뜻으로 모든 일이 계획대로 들어맞는다는 말. 사면초가. 동서남북 사방에서 들려오는 초나라의 노래라는 뜻으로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고립된 상태에 처했다는 말. 살신성인. 자기 몸을 희생하여 옳은 일을 이룬다는 뜻으로 의로운 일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는 말. 설상가상. 눈 위에 서리까지 더한다는 뜻으로 어려운 일이나 불행이 겹쳐서 한꺼번에 일어남을 이르는 말. 아전인수. 자기 논에 물 대기라는 뜻으로 자기의 이익만 먼저 생각하고 행동한다는 말. 역지사지. 입장을 바꾸어 다른 사람의 처지에서 생각하라는 말.
우이독경. 쇠귀에 경 읽기라는 뜻으로 아무리 가르치고 알려주어도 도무지 알아듣지 못함을 이르는 말. 자업자득. 자기의 일은 자기가 받는다는 뜻으로 자신이 저지른 나쁜 행동이나 잘못이 결국 자기에게 되돌아온다는 말. 죽마고우. 죽마를 타고 놀던 친구라는 뜻으로 어려서부터 함께 자란 친구를 이르는 말. 청출어람. 푸른색은 쪽빛에서 나왔지만 쪽빛보다 더 푸르다는 뜻으로 제자가 스승보다 나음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 촌철살인. 한치의 칼로 사람을 죽인다는 뜻으로 간단한 말로도 사람을 감동하게 할 수 있음을 이르는 말. 타산지석. 다른 산의 돌이라는 뜻으로 다른 사람의 실수도 나에게 교훈이 될 수 있음을 이르는 말. 토사구팽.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없앤다는 뜻으로 필요할 때 실컷 부려 먹다가 쓸모가 없어지면 헌신짝처럼 내버린다는 말. 파죽지세. 대나무를 쪼개는 기세라는 뜻으로 적을 거침없이 물리치고 당당하게 쳐들어가는 기세를 이르는 말. 풍전등화. 바람 앞에 놓인 등불이라는 뜻으로 매우 위태로움을 이르는 말. 함흥차사. 심부름을 간 사람이 아무 소식이 없을 때 이르는 말.